안녕하십니까. 어쩌다 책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허허 동의보감입니다. 지은이 허영만 글그림, 감수 박석준 외, 출판사는 시루입니다. 그럼 책을 보겠습니다. 무릇 사람의 형체는 긴 것이 짧은 것만 못하고 큰 것이 작은 것만 못하며 살찐 것이 여인 것만 못하다. 사람의 피부색은 흰 것이 검은 것만 못하며 색이 엷은 것은 진한 것만 못하다. 살찐 사람은 습기가 많고 여인 사람은 하가 많다. 피부가 너무 흰 것은 폐의 기가 허한 것이며 검은 것은 신장의 기가 넉넉한 것이다. 이렇게 형체와 색이 다르고 오장육부도 다르니 비록 겉으로 보이는 증상이 같을지라도 사람에 따라 치료법은 확연히 다르게 된다. 동의보감에서 말하는 몸은 죽은 몸이 아니다. 살아 움직이는 몸이다. 기가 흐르는 몸이다. 그러므로 동의보감에서 말하는 몸은 근대 서양의학에서 말하는 몸과 다르다. 동의보감의 몸은 정기신으로 이루어졌다. 정기신도 넓게 보면 결국 하나의 기다. 사람은 자연과 더불어 사는 것이 아니다. 자연이 곧 사람이다. 자연이 없으면 사람도 없고 사람이 없으면 자연도 없기 때문이다. 동의보감에서는 자연이나 사람이나 모두 하나로 보고 있다. 자연의 이치에 따라 사는 것이 곧 사람이 살아가는 길이다. 욕치기병, 선치기심, 너 병을 다스리고자 한다면 먼저 너 마음을 다스려라. 동의보감의 모든 가르침은 이 한마디에 담겨 있다. 그러나 마음을 다스리는 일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 오죽하면 신부님들은 결혼을 버리고 스님들은 세속을 버릴까? 의학이 존재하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다. 마음을 비우고 좋은 것만 먹고 무리하지 않으면서 바른 생활을 하면 누가 병에 걸리겠는가? 그러지 못하기 때문에 의학은 병든 사람에게 위안이 된다. 그래도 마음 다스리기를 버려서는 안 된다. 온갖 나쁜 짓은 다 해놓고 의사와 약을 돈으로 사는 것은 가장 나쁜 일이다. 그런 일은 나에게 해가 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과 나아가 자연에도 해가 될 것이기 때문이다. 양생이란 생명을 기르는 일이다. 삶을 살리는 일이다. 삶을 온전히 살리려면 자연의 이치에 따라 몸의 이치에 따라 살아야 한다. 이치는 어려운 것이 아니다. 다만 실천하지 못하기 때문에 어려운 것이다. 인류의 수명이 늘어난 데에는 의학의 역할보다는 음식과 환경의 영향이 더 컸다. 음식은 단순히 배를 채우거나 입맛을 만족시키기 위한 것이 아니다. 제대로 먹지 않으면 내 몸을 위한 음식이 나를 해친다.
무엇을 어떻게 먹는지와 더불어 자고 일어나 활동하는 모든 것이 올바르지 않을 때 병이 생긴다. 올바로 사는 것, 그것이 바로 양생이며 한마디로 모든 병은 양생을 잘못한 데서 오는 것이다. 양생을 잘하면 병은 생기지 않는다. 양생은 병이 생기기 전에 미리 병을 막는 것이다. 한의학은 짧게는 몇백 년, 길게는 1, 2천 년의 임상 경험을 통해 검증된 것이다. 더군다나 동의보감과 같이 국가에서 편찬한 의학 서적에는 검증되지 않은 것들이 함부로 담지 않았다. 사소하게 보이는 것도 양생에 큰 영향을 미치므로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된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런 방법을 일상에서 꼭 지켜야 한다는 것이다. 건강은 나 스스로의 꾸준한 노력을 통해 얻어지는 것이지 약 한 번 먹거나 침 한 번 맞는 것으로 얻을 수는 없다. 오래 살게 하는 약은 곧 정기신을 다스리는 약이다. 약이란 그 효과가 어느 한쪽으로 치우친 것을 약이라고 한다. 치우침이 적은 것은 음식으로 먹는다. 그러므로 아무리 좋다고 해도 한 가지 약을 오래 먹는 것은 정기신이라는 균형을 깨는 일이다. 대표적으로 인삼이 그러하다. 인삼은 기를 보하는 약이어서 오래 먹게 되면 정기신 중 기만 커져 균형이 깨진다. 그래서 한의학에서는 효과가 다른 여러 약을 섞어 먹는다. 특히 몸을 보하는 약을 장기간 먹으려면 이렇게 균형 잡힌 약을 먹어야 한다. 그리고 무엇보다 체질이나 병과 같이 자신의 몸 상태에 따라 먹어야 할 약이 다를 수 있다. 남에게 좋다고 하는 것이 내게는 좋지 않을 수 있다. 반드시 내 몸에 대한 정확한 진찰을 받고 먹어야 한다. 한의학은 기의 의학이다. 또한 음양과 오행을 떠나서는 성립될 수 없다. 기가 무엇인지 음양과 오행이 무엇인지를 아는 것은 한의학을 이해하는 첫걸음이다. 음양오행을 알고 나면 한의학은 물론 세상을 보는 눈이 달라진다. 나를 보는 눈이 달라진다. 정은 생명력의 근원이다. 정에는 두 가지가 있다. 하나는 생식을 위한 정이고 다른 하나는 살아가는 데 필요한 정이다. 그러므로 정력이라는 말은 말 그대로의 정의 힘, 생명력을 말한다. 단순한 정력이 아니다. 동의보감에서는 사람이 정기신으로 이루어졌다고 본다. 여기에서 정은 기를 만들고 기는 다시 신을 만든다. 그러므로 정이 없으면 나머지도 없다.
돈은 변통이 잘 되어야 한다. 돈이 변통되지 않으면 망한다. 사람도 변통이 잘 되어야 한다. 변통이 되지 않으면 죽는다. 사람에게 그런 변통은 기가 잘 도는 것이다. 자연이 그러하듯 기가 자연스럽게 잘 돌게 되면 어떤 병도 생길 수 없다. 기가 잘 돌지 못하게 하는 원인, 기가 막히는 원인은 외부의 나쁜 기운도 있지만 더 큰 적은 내부에 있다. 집착하는 내 마음이 기를 막는 가장 큰 적이다. 약은 사람이 먹는 것 중에서 기가 많이 치우친 것이다. 치우친 것으로 치우친 것을 바로 잡는 것이다. 약도 자기가 사는 곳에서 나는 것이 제일 좋지만 때에 따라서는 그 땅에서 나지 않는 기도 필요하게 된다. 사막이나 고원, 아주 덥거나 추운 곳과 같은 조건에서 자라는 동식물의 기가 필요하기도 하다. 그럴 때는 자기 땅이 아닌 다른 땅에서 난 것을 먹어야 한다. 좋은 약재를 찾아 우리나라 방방곡곡을 돌아다닐 뿐 아니라 전 세계를 속속들이 돌아다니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네, 오늘은 허영만 화백의 허허 동의보감을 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